의대를 가려고 사반수, 삼반수. 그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을 못 물어봤네요.
아, 저 신민규.
신민규 학생.
네.
성함이?
류민수요.
유민수 학생. 민규, 민수.
네.
물론 뭐 제일 좋은 건 서울대 의대겠지만 그냥 한 요 정도, 이 정, 이 의대 되게 한번 가보고 싶다. 만약 어떤 의대, 인서울에도 많은 의대들이 있으니까. 서울대, 뭐 연대, 고대, 한양대, 뭐 순천향대 너무 많.
당연히 연대가 제일 좋은 게 신촌이다 보니까 이게 주변에 뭐 할 것도 되게 많을 것 같고.
아, 왜요? 어, 아까 고대도, 고대가 더 할 거 많다고.
고대는 할 게 없죠.
할 게 없어? 아, 아, 그, 아, 고대는 자기들끼리 놀기 좋다.
네, 잘, 네.
아, 어, 옆에 학생도 같은.
아, 저는 네, 좀 가고 싶은 의대가 있어요.
네, 다, 다른 의대. 어디, 어디? 예, 편하게 얘기하면 되죠.
저 성균관대 의대.
성균관대 의대. 아, 왜 삼성병원에 대한 그게 있나요? 아니면, 어, 맞아요.
네, 맞아요.
같은 동기였지만 의대는 갈라질 수 있다.
네.
어, 얼마든지.
아, 같이 연대의대
어.
같이 잘 되면 좋으니까요.
가야죠. 네.
아, 근데 둘이 많이 친한가 봐요, 진짜. 예.
치, 많이 친하죠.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아, 친해진 계기가 수많은 백 명이 있었을 텐데. 예, 물론 나이도 비슷했겠지만.
아, 아무래도 딱 보면 알다시피 잘생겼잖아요.
예. 아니, 남자가 남자를 왜 잘생긴 거 같고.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제
아, 뭐, 아, 성적 취향이.
어, 아주 이상한.
아, 그러니까 잘생겼다고 얘랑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남자는 잘 안 하거든요.
아, 확실하게 여자를 좋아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약간 뭔가 그러니까 잘생겼다기보다는 인싸가 될 것 같다.
예. 아, 아, 인싸가 될 것 같다.
네,
좀 반수하고 있잖아. <laughs>
그러네요.
아, 아싸에서 만사.
아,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만 이제 의대를 만약 갔어요. 그럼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
저는 좀 수험 생활 좀 길어지다 보니까 좀 끝나면 좀 편하게 좀 여행을,
예. 아, 길어지다 보니까. 아, 여행을 혹시 어디 가고 싶어요? 해외는. 만약에 가고 싶다면.
제가 일본 여행을 많이 좋아해서 가본 적 있죠.
아, 일본 가본 적 있어요? 아, 어디? 도쿄, 오사카? 도쿄.
도쿄랑 오사카.
아, 혹시 여자친구가 있나요?
네.
아, 있어요? 있어요?
네.
아, 둘 다 여자친구가 있는데 둘이 친한 거예요? 어, 아, 여자친구는 안 만나고, 그러면.
네? 아, 만나죠.
아, 만나는데 이제 오늘 둘이 같이 있었던 거 공부하다가, 공부하려고.
네. 같은 학원을 다녀요.
같은 학원을 다녀서, 아,
같은 학원을 다니다 보니
네, 네, 네.
그럼 지금 혹시 학원 수업이 아닌 거죠, 지금은?
주말에는 자율.
주말엔 네, 자율이고 평일에만.
아, 그러면 지금, 지금은 자율학습 하다가 이렇게 잠깐 밥 먹으러 나왔다가
네네.
네.
맞아요.
우연히 이렇게. 예.
형이
제가 유튜브 봐가지고
아, 제 유튜브 보셨어요?
저,
네, 구독도
아,
저도 봤어요.
해놨어요.
구독도 했어요?
네.
아, 그래서 나오자.
네, 이 년 전부터 꾸준히 간간히 보고 있어가지고.
어, 와, 거의 초창기 때부터.
네.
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바로 가도록 하죠. 왜냐면 또 딴 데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네네.
혹시 어떤 문제 풀고 싶나요?
뭐 앞에 친구들 영어 같은 거 해가지고 저는 수학을.
네. 이야, 역시. 아, 이분은 내가 오 분 안에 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랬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 시대인재분들이 잘하는 분이 많아가지고.
아, 시대인재가 되게 좋은 학원이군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문제를. 네. 아, 그 여기 종이고 일단 문제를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설마 뭐 아까 숫자 기억하고 그걸 얘기하겠어? 그 문제 잘 푸는지 한번 확인해줘요.
네.
예. 그 민규 학생이 삼 번 풀까요?
아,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더블 클릭하고 십 분 한번 재주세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네, 푸시면 돼요.
네.
자, 자, 이거. 그래도 뭔가 달라.
근데 의외로
아까 첫 번째 풀었던 학생이랑은 뭔가 느낌이 달라.
엄청 깔끔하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 벌써 이 뭔가 정말 정답을 향해 가는 느낌이 보인다. 네, 좋네요. 내가 봤을 때 오 분 안에 정답 나옵니다. 민수 학생이 봤을 때 어때요? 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같아요? 보, 내가 풀었다.
그냥 뭐 오 분 안에 답 나왔다.
계산 문제지 않을까.
아, 그쵸. 아, 맞아. 내가 봐도 그래. 어, 여자 혹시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박, 네, 애기랑 구경 왔어요.
아, 예. 아, 아, 구경 오신 거예요?
네, 구독자입니다.
아, 아, 구독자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게 되지만 그냥 혹시 학생이신가?
네.
어, 어, 아, 아니구나.
아, 네. 중년 학생입니다.
어, 그러면 시사 상식으로 가야겠네요.
아, 예.
따님이랑 해야 되니까.
네네네.
예. 따님 아직 어린데 어떻게 제 유튜브를.
어, 그 수수께끼나 논센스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 아, 그래서 나오신 거구나.
네, 예.
혹시 이 동네에 사시는 걸까요?
네네네네.
아, 어, 원래 이 동네에 계속 사셨던 다가, 예.
어, 아니요. 지방에 살다가 올라온 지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됐어요. 아, 여기 올라오신 건 따님분의 교육 문제 때문에
네네. 어, 저- 저희 집사람이 가자고 해가지고요.
가자 그래서 그 사람이 가자 그래도 여기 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아,
네.
떠올랐어.
십 분 되지 않았어요? 아, 아직 여유 있네. 아, 여유 있어요. 아직 사 분 넘게 남았어요.
갑자기 떠올랐대요.
아,
아, 나 떠올랐어, 떠올랐어. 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이게 약간 이게 본인 푸니까 긴장을 하는 거고, 민수 씨는 옆에서 보니까 보이는구나.
믿는다.
약간 바둑처럼.
<laughs> 아, 약간
민수 씨는 이미 지금 어떻게 푸는지 알고 있는 거죠 지금. 사실 계산 문제라고 아까 한순간.
대충.
예.
네, 저도 풀었을 텐데.
아, 좋습니다. 아, 여유 있어요. 아직 사 분 넘게 남았어요. 네. 어, 답 나왔어요? 네.
오.
좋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아, 좀 돌았어요.
일단 아, 좀 돌았어요.
아, 네, 네.
괜찮아요. 십 분 안에 풀면 되니까.
네.
오케이. 자, 이제 답을 딱 할 겁니다.
어, 이거, 어.
자, 이제 답을 딱 보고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답을 알려주시면 돼요. 삼 번 문제. 하나, 둘, 셋.
자신 있게.
십팔. 오.
십팔. 자, 동석 씨가 알고 있잖아요.
제 기억으로 맞았던 것 같은데.
어? 십팔 맞습니다.
아!
아, 됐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혹시 간단하게 왜, 왜 어떻게 돌았나? 뭐 너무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게 실수였다, 아니면 애초에 접근을 잘못했다.
아, 경로가 뻔한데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제 그걸 생각 못하고 이제 빙빙 돌아서.
뻔한데 가야 되는데 빙빙 돌았다. 아, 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지금 이제 여기는 십 분이니까 여유 있게 푸셨지만 이게 수능 실전이었으면 이거, 이건 틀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딴 거 이런 거 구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 네.
이 문제는, 그렇죠? 이 정도 되면.
아, 근데 아니긴 해요.
아가 아니긴 해요. 아, 좋습니다.
네.
아, 좋아요.
오.
자, 자 여기, 자, 여기 오만 원 두 개. 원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 번 풀면 됩니다. 아, 왠지 민수군은 제가 봤을 때는 오 분 안에, 사실은 수능 문제는 오 분 안에 풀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니, 부담이 너무.
그래서 예, 부담 주는 거죠. 내가 아니니까.
<laughs> 힌트 좀 도와줘.
예, 자, 어, 뭐 도와줄 수도 있지만 그, 그 힌트가 꼭 맞는다고 볼 수 없으니까.
<laughs> 맞죠, 맞죠.
그, 좋습니다. 자, 들고 계세요. 딱 들고 이거, 이거 저한테 주시고. 좋습니다. 자, 시작. 실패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딱 하면,
야, 이거는 뻔하다.
어이구. 아, 뻔하다 나왔어. 예, 예.
굉장히 문제가 어렵네요.
아, 그래요? 어려워요?
네, 그럼 혹시 틀리면 오만 원 반띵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 네.
아이고.
그래야죠.
어, 갑자기 불, 아, 아,
원래 안 나온다고 했는데 제가 나오자고.
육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그건 아는데
아, 이거 아직 많이 남았어요. 어, 자, 여기 둘이 푸는 건 아니에요. 그냥 힌트만 주고, 지금 거의 둘이 푸는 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나는, 나는 이상하게 이번 게 궁금하다. 여자친구 어떻게 만났어요? 네.
아, 저 소개받았어요.
어, 그러니까 한의대에서 만난 건 아니죠? 네.
한의대 동기한테 소개를 받았어요.
동기한테. 초등학교 없죠.
영훈초등학교.
어, 그 영훈 국, 그
국제중.
네네네.
국제중 거기는 나름 되게 사립이고 완전 어 금수저 아닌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가 아니었어요?
아, 근데 모두가 그렇잖아요. 저는 안 그래요.
어, 아, 나 그러니까 영훈초등학교 좋았어요.
금수저 친구들은 많았긴 했는데,
다녀보니까.
아, 너무 좋았어요.
아, 어떤 게 좋았어요?
사실 초등학교 때라서 약간 그때 당시에는 뭘 하고 싶어 이런 게 없잖아요.
예. 어, 예, 다 막 가르쳐 주잖아요.
근데 다들 이제 중고등학교 올라오고 나니까 다들 좀 하고 싶은 게 다들 명확한 것 같아서 목표가 있다 보니까 애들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어, 영훈초등학교 친구들이 중고등학교까지 연락을 하고 지내다 보니까 아, 없다.
네. 막 나가는 애들이 없는 거죠. 네.
어, 맞아. 다 어느 정도 다 열심히 하고 미래에 대한 계획도 있고.
네네. 네.
어, 저는 그런 게 좋았는데 막 수영, 스케이트, 스키 막 이런 거, 승마 이런 거 가르쳐주고 이랬던 게 어렸을 때.
아, 그런 건 안 가르쳤어요.
안 가르쳤어요?
네네네.
어, 그런 거 안 해요? 영훈초등학교는?
근데 그런 거 없었어요.
어, 그래요? 우리는 경북초등학교는 정말 막 구십 년대인데도 수영, 스케이트, 스키를 어느 등급 이상 잘하지 않으면 졸업을 못했어요.
네. 아, 진짜요?
어.
초등학교 친구분 가르쳐 줬다고.
어, 제이와이 조님 또 나왔어요. 예.
가르쳤다고? 아니, 저만 안 했나 보네요.
아, 안 한 거예요? 민숙은 저희가 지금 성공했어요. 민규균이 지금 거의 틀릴 것 같아요. 지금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이십 초 남았어요.
일 분 삼십 초요?
일 분 이십 초예요. 여러분, 지금 십 분 중에 지금 팔 분이 갔어요.
어이구.
아, 십만 원 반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하나라도 찍어보면.
아, 찍어볼까요?
예.
네, 하나라도.
예, 그래, 뭐, 그쵸. 찍을 수 있잖아. 맞아.
정답은 삼십오.
예. 삼십오. 이건, 이건 같죠? 삼십오였죠? 삼십육! 이야! 뭐야!
와, 십 점 오.
일 차였어. 수학의, 이게 수학의 맹점이죠. 하나 차이로 십만 원이 날아가는. 예. 근데 그런 거죠. 이런 데서 액땜을 했기 때문에 올해 수능은 대박 날 거다.
아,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성대 의대, 연대 의대. 아, 연대 의대, 성대 의대 너무 좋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